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달 폭발적이던 코로나19 확산세가 빠르게 잡히게 된 건 자가격리자들이 방역 지침을 잘 지켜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2주간의 자가격리는 쉽지 않은 일이었고 자가격리 해제 이후에도 심한 후유증을 겪고 있습니다. 자가격리자들이 코로나19 확산을 막아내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배려의 시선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안수경 기자입니다.
세 아이의 엄마이자 제주 시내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김모 씨. 지난달 코로나19 확진자가 김 씨의 가게를 다녀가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면서 집에서 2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했습니다.
문 사이로 애들하고 얘기하고 <laughs> 제가 애가 셋이에요. 첫날은 막내가 엄청 울더라고요. 엄마 아니면 안 되고 엄마 옆에 오지도 마 이러니까 나중에 양성 반응이 나오면 어떻게 하지? 이런 불안한 그런 것 때문에 생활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어떤 때는 못 읽었던 책도 읽어야지 이러다가 또 밤에 막 울어요. 너무 겁나서.
격리가 해제된 후에도 집 밖으로 나오기까진 열흘이 더 걸렸습니다. 지금도 가게 문은 열지 못한 상태입니다.
활동하기도 되게 겁난 거예요. 솔직히 누구 만나기도 되게 겁나고 뭔가 의욕이 없어졌어요. 어디 가서 마스크 벗는 거 자체가 두렵더라고요. 저는 이제는.
신모 씨는 결혼을 일주일 앞두고 확진자와 같은 공간에 있었던 게 확인돼 자가격리됐습니다.
거기 있는 사람 100명 정도, 120명 모두 자가격리. 한 달을 결혼을 미뤘었는데 그때는 그냥 진짜 아무 데도 음식점도 안 가고 그냥 집, 회사, 집, 회사만 했던 것 같아요. 무서워가지고 확진자를 접촉을 할까 봐.
지난해 2월 제주에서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도내 자가격리 해제자 수는 12,000명을 넘었습니다. 자가격리자 거의 대부분이 방역 지침을 지키며 힘든 시간을 버텨준 덕에 폭발적이던 코로나19 확산세도 빠른 시간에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.
주위의 시선이 확진자는 더 심했을 것 같아요. 확진자든 자가격리자든 다시 사회에 나가야 되는 다 구성원들이잖아요. 좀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고, 왜냐면 그게 내일일 수도 있으니까.
JIBS 안수경입니다.